수능 전에 논술을 보게 되면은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 수능 납치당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369 등급을 보고 우리가 원서를 지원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조금 드뭅니다. 물론 저도 수능이 대박나서 대학을 너무너무 잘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늘 하는 얘기가 수능 대박나서 논술로 안 가도 정시로도 충분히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고, 논술 시험장 가지마, 정시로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이렇게 수능이 대박나는 케이스들은 5%도 채 안 됩니다. 제 통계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물론 5%의 기적, 5%에 포함된다면 너무 좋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합리적으로 그리고 가장 정확한 판단으로 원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능 납치가 될 만큼의 대학은 쓰지 않게 될 거고요. 여러모로 봤을 때 정시로 가기 어려운 대학들만 논술 전형으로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수능 전에 시험을 본다면 우리 어디서 보게 될까요? 온라인으로? 그건 아니겠죠. 바로 지원한 그 대학의 고사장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자, 홍익대가 대표적으로 수능 전에 보는 대학인데요. 홍익대를 간다면 네, 신촌을 가게 되겠죠. 혹시 지방 학생들이라면은 기차 타고 올라와서 서울 와서 수능 고사장처럼 홍익대에 가서 시험을 보고 나올 거예요. 너무 즐거운 기억으로 남게 될 텐데요. 자, 시험까지 잘 봤다면요. 이미 마음은 홍익대 신입생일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엉덩이가 들썩거리다 보니 남은 시간 정말 집중해서 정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3합8을 거뜬히 맞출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실상 그렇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3합8만 겨우 맞췄다 라고 해도 붙지는 않습니다. 논술의 경우에는요. 등급을 맞추는 건 당연한 거고 글도 잘 썼어야 되죠. 그리고 논술 전형은 많은 학생들을 뽑는 전형이 아니다 보니까 정말 월등하게 글을 잘 써야 되지 내가 심적으로 잘 썼어 라는 느낌만으로는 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꼭 말씀드립니다. 수능 전에 학교들을 지원한다면요. 내가 엉덩이가 들썩거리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흔들리지 않고 남은 시간 정시 공부를 잘할 수 있는가? 그 두 가지에 네 라고 답할 수 있다면 수능 전에 대학들 쓰십시오. 왜냐면요, 수능 후에 대학들보다 경쟁률이 조금 더 낮거든요.